샬롬, 오늘도 함께 큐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디가 천국인가요? 라는 질문으로 함께 큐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1절의 말씀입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네, 오늘의 성경 해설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에 바리새인들이 찾아와 예수님께 여쭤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이루어집니까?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정치적으로 이스라엘이 독립하고 하나님을 위한 나라로 살아가는 것을 전제하고 말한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보이는 형태로 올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보여지는 것이 아니다. 또 특정 장소에 따른 것이 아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는 물리적인 한 나라를 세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이 하나님의 나라일까요? 우리는 어디서 하나님의 나라를 찾을 수 있을까요? 그 대답이 예수님의 대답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장소나 시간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마음먹은 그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네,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우리는 보통 천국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과 질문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있다, 저기에 있다, 아니면 내가 휴가를 갔을 때나 아니면 평소에 누릴 수 없던 어떤 장소에 가서 맛있는 것을 먹고 또 좋은 사람들과 좋은 공간을 누리고 있을 때 우리는 아, 여기 천국 같다라고 말하기도 하죠. 그렇다면 정말 천국은 어디일까요? 물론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도 있겠지만 사실 이 땅에서 누리는 천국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찾아와서 예수님께 예수님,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언제 어떻게 옵니까? 라고 구체적으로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장소와 시간에 대해서 물어보기 시작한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그들이 기대했던 것과 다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 있다고도 못하고 저기 있다고도 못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너희 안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구체적인 장소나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의식하고 하나님을 의식하는 그 순간 그 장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구체적인 장소나 다른 곳에서 찾지 마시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게 노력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그렇게 소망합니다. 우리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특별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 적용해 볼 점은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의식하고 있나요? 라는 질문을 던져보길 원하고요. 초원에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의식하는 법으로 한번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변이 도착했습니다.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는 생명의 말씀 또 권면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기도와 예배, 말씀 공부를 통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추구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인식을 마음속에 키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그분께 내어드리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도록 허용할 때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의 임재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깊어질수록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더 잘 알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그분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그분의 사랑과 진리를 다른 사람들과 나눔으로써 이 땅에서 그분의 나라, 왕국을 발전시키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 뜻에 맞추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통해 나타나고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과 변화와 축복을 가져다 주도록 끊임없이 노력합시다. 하나님 나라는 미래의 희망이 아니라 우리가 경험하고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현재의 현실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권면의 말씀까지 만나봤는데요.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는 실력이 있어야 우리가 나중에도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 속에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없습니다. 그 모든 속박의 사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또 성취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저희는 이 소중한 진리 속에서 잠재적으로 가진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기 원합니다. 우리 생활, 일과 관계, 일상의 모든 순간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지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